24시 법률 상담에서 변호사는 의뢰인의 법적 문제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다뤄야 합니다. 상담 요청이 들어오면 사건의 긴급성 및 성격을 평가하고 법적 권리와 의무를 간단히 설명하여 의뢰인이 상황을 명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긴급한 법적 문제가 있을 경우 즉각적인 대응을 제공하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한 법적 방법을 안내합니다. 상담은 주로 법적 방향 제시와 기본적인 조언을 포함하며 보다 심도 깊은 분석이나 대리인이 필요한 경우 후속 유료 상담이나 추가 지원을 권유할 수 있습니다. 24시 상담은 의뢰인이 언제든지 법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하며 변호사는 상담을 통해 의뢰인이 직면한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법적 절차를 안내하고 필요한 서류나 추가적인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야 합니다.